이렇게 준비를 해줬습니다. 짜잔. 근처에 도리야끼집이 있어서 클래식 모찌 레드빈으로 한 개만 맛을 보려고 샀어요. 너무 예뻐. 너무 맛있겠잖아. 안에 모찌랑 팥 들어온 거고 이렇게 생긴 도리야끼예요. 가게 이름이 뭐였지?
데드 앤
에드 앤 프로즈. 밥 먹으러 왔어요. 뭘 먹지? 라떼. <gasps>
귀엽다. 애기 같은데 아직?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브레키 버거.
브레키 버거. 얘는 이탈리안 잡이에요. 오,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어.
구운 가지에 피망에 양파에 뭐 이것저것 들어간 거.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요. 미쳤어 할 때가 됐는데.
개 맛있어. 완전 우리 스타일이야.
이짝 토스트에서 피자 토스트 먹는 살짝 그런 맛도 살짝 나. 그치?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그러니까.
아 맞다. 내가 그리고 생각을 해봤는데 구워 먹는 치즈.
수업이라는 빈티지 샵에 왔어요.
저 앞에까지만 한번 정찰만 하고 좀.
지금 머리랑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원피스가 너무 예뻐요. 39불. 너무 예쁜 원피스와 아까 봤던 치마를 샀어요.
우와.
엉클 디저트. 아무튼 치즈케이크 집 유명한 건데 너무 많아서 타르트랑 마들렌을 샀습니다. 여기 크림브륄레 크레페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3시부터 6시까지밖에 판매를 안 해서 일단 줄을 서보려고요. 거기 아까 마들렌 샀던 가게 뒤편으로 들어와야 크레페를 살 수 있어요. 우와, 대박인데? 겁나 맛있겠다.
맛이 어떠신가요?
개존맛. 아니, 안 달지?
응.
우와. 사람이 엄청 많아요. 날씨가 흐린데 나쁘지 않아.
어.
하버브릿지. 페리 타려고 했는데 놓쳐서 15분 있다가 탈 거예요.
진짜 1분 차이로 놓쳤어.
<laughs> 아니, 페리를 타러 왔어요.
2층 갈까 우리?
그래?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Good.
조심하세요.
우와. 페리를 타면 이렇게 하버브릿지랑 오페라하우스를 두고 이렇게 타고 갈 수 있어요. 좋다. 바람이 좋다. 너무 시원해. 맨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목이 너무 마른 관계로 바바리안에서 맥주 한잔 마셔줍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프란지스카! 맥주가 먹고 싶을 땐 꼭 바바리안에 오셔서 프란지스칸을 드세요. 최고의 맥주. 헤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초콜릿 맛을 골라서 one scoop만 먹을 거예요.
유등에 넘어간 태영이. 이게 이거야?
딱 한 입 먹을래?
Once again.
모래 기분 좋아.
자,
안녕 갈매기. <gasps> 맨리
강아지 내 샌드.
예쁘다. 날씨가 흐려서 걱정했는데 뭔가 좀 흐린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돌 사이로 들어왔어. 뭔가 그 돗자리인 줄 알고 샀는데 약간 비료포대 같은.
솜이 하나도 없어.
<laughs> 일단은 여기서 아까 사온 마들렌을 먹을 겁니다. 치즈 타르트.
맛있다. 마들렌.
산손 맛? 진짜?
맛있는데?
음.
그지? 날씨도 좋고 파도도 엄청 잔잔해서 진짜 놀러 오기 좋은 beach 같아요. 저 끝쪽에 셸리 비치가 있어서 걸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셸리 비치에 왔습니다. 엄청 되게 아담하고 작은 beach예요. 놀기 진짜 좋은? 너무 예쁘다. 다시 서큘러키로 갈 거예요. 안녕 맨리비치. 하나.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한번 starter 주문했는데 진짜 작아. 진짜 한 piece 나와. <laughs> 화이트 만다린. 되게 칵테일을 잘 고르는 편인데
이거 숟가락
구이 먹어볼게.
맛있을 것 같아. 딸기 좋아할 것 같아. 나도 몰라. 스트레치야?
아무튼 약간 샐러드 같은
토마토 샐러드 같은.
차슈 메인이 나왔어요.
으아.
와, 맛있겠다.
위에 있는 보리가 너무 맛있다.
어.
이거
체크아웃을 하고 나왔고 미고랭 샌드위치가 맛있다는 집이 있어서 아점을 먹으러 갑니다. 더치 스머글러. 맛있겠다. 미고랭 샌드위치랑 트러플 mushroom, 그다음에 flat white를 시켰어요. 근데 가게가 엄청 작아요. 그 회사들 사이에 있는 거라서 이렇게 엄청 작아요. Flat white. 역시 oat milk. Mushroom 트러플, 미고랭. 미고랭 진짜 맛있겠는데?
어.
미쳤다. Mushroom. 맛있다. 기본에 충실한 맛이야. Yummy. 우와. 탄수화물 폭탄이야. <laughs> 맛없어.
너무 맛있는데? 밥 먹고 록스마켓 보러 가는 중. 근데 여기 갤러리가 있네요. 보고 갈까? 록스마켓. 비 와서 잠고 <laughs> 비 피하러 들어가야 돼요. 개빡쳐. 무드. 뜨개요. 너무 귀여워. 우와. 안녕 개구리. 어제 못 먹었던 베이커리가 마켓에 팔고 있어. 먹어야 돼. 우와.
여기 근데 많다. 막 테판야끼도 있고.
타르트랑 이거. 시드니 천문대. 근데 뭐가 이렇게 펜스가 많이 쳐져 있냐? 시드니 천문대 하버브릿지. 날씨가 흐려. 아쉽다. 짜잔. 와, 진짜 찾기 힘들다. 도착. 추천해주신 원두로 핸드 드립 해주신다고 했어요.
심지어 메뉴 없네.
저쪽에 원두도 판매하시고 있고 일단 하나 사가려고요. 대박이야.
우와.
엄청 좋아. 오빠가 커피를 못 마신다고 하니까 콤부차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게 추천해주신 원두로 핸드 드립이 나왔어요. 냄새, 향 너무 좋은데? 너무 맛있어, 진심. 여기 어떡하면 좋아.
나 이거 사진 찍어놔.
너무 맛있어. 좀 위치가 찾기 힘든 게 있긴 한데 건물 안쪽에 커피라고 이렇게 손가락 표시가 있어. 그래서 여기가 맞나 싶은데 맞아요. 추천받아서 왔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인그생 커피.
진짜 인생 커피. 물론 원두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마신 이 원두 진짜 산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비비.
선물로 산 하우시드 블렌드 원두까지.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진심 최고야. 안녕 오페라하우스. 오페라하우스 구경 왔어요.
어제 먹은 아이스크림 가게 또 왔어요. 맛있어서. Pink salt 피스타치오랑 자스민. Thank you. Yep. 위에 모찌 랩 싸는 것까지 추가했어요. 어제 왔을 땐 sold out이라 못 먹었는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거 뚱해니까 내 거. 여기서 가차하는 곳인데 이 버튼을 눌러서 토큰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결제를 하고 이렇게 그럼 토큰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가자.
제일 귀여운 거 나왔어.
이럴 수가. 나 저거 제일 갖고 싶었는데. 딸기 모찌. 딸기 모찌.
짜잔. 귀여워.
우와. 이게 나왔어. 귀엽긴 함. <laughs>
아쉽지만 계란장은 아니었어.
시루라는 오메기 떡이랑 모찌랑 그 뭐지?
찰떡.
찰떡도.
핫시루.
지금은 브리즈번으로 돌아가기 위해 공항에 왔습니다. 체크인하고 보딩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피곤. 비행기 탔고
김밥 살만한 데가 있나?
브리즈번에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때?